유이뿅. 할머니 누구야? 나의 수박바 못 걷던 사람.
수박 본인이 여기 여놓고 어제 털어마는 내가 보니까.
날발 샤키를 마지막 밤인데.
그러면 마지막 밤은 그 내 방에 와.
아 뭐야, 내 방에 와. 조금 할머니 이상한데?
할머니
여기서 만들면 안 돼요?
여 마리에 앉아서 만들지. 그
여기서? 아니요 할머니, 밖에서 만들고 싶어.
여 턱 앉아서 하면 얼마나 좋아.
괜찮아요 할머니. 제가 그 의자 가져왔어서.
말을 안 들어. 이리 와, 이리 와, 여기 이리 와. 말을 안 들어.
<laughs>
캐는 게 아니고 궁디 문지 털어준다.
아빠
유병님 그 하실 것 같으면 모종부터 치우세요.
먼저부터 치우세요라고요? 그런 거는 제작진분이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저는 하나부터 열까지 해야 돼요. 할머니는 앉아 계시면 돼요. 내가 다 해결해 드릴게요. 할머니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 도마랑 칼이랑 뭐야.
도마, 칼, 대령이요. 저 양배추를 씻어야 되는데.
아 그러면 할머니.
응? 뭐 다 하고 가만 앉아 있으라디 뭐.
아니 앉아주세요. 야, 제가 다 할게요.
양배추 내가 씻어줄게.
혹시 제작진 분들 중에서 심심한 사람 있어요?
내가 해줄게.
국장님 혹시 심심하세요? 양배추 씻어주세요.
보니까 촬영하고 있는데 마트에 파는 사이하고 다른데?
<laughs> 괜찮으세요?
잘 나와요.
MBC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에요.
기가 이거를
<laughs> 그 위생을 위해서 장갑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.
자자자 일용 장갑 다 그거 갖다 놓고 써.
오케이. 네. 이거.
또 달라 달라 그지 뭐.
아, 할머니 저 잘하죠?
저 김치
할머니 저 잘하죠?
잘한다 그지 뭐. 그 못한다 그나 그러면 뭐.
<laughs> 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 듣고 있는데 아마 못 들은 척은.
응?
할머니!
또 뭐 필요해?
아니요, 아니요. 할머니는 가만히 앉아주세요.
아니 가만히 있는데
괜찮아요, 할머니. 할머니.
계시면 또 시킬 것 같아요.
혹시 몇 인분 만들어야 돼요?
봉화에 계신 분들이 15,000분이니까 15,000.
뭐 어쩌면 거 만들어야 돼요?
예.
개 사시네. 엄청 많이 사시는데?
이리 줘봐. 문어 이리 줘봐.
아니요, 할머니는 앉아주세요.
이걸 발을 끊어가지고 줄게.
와, 진짜 대박이다.
이리 줘봐, 이리 줘봐. 내가 에이 이리 달라 그 있게 내 말 안 듣고 말 안 들어서 참
<laughs> 아, 괜찮아요. 이렇게 큰 거는 아니, 나 이렇게 큰 거 타코야키 쓴 적이 없는데.
뭐 그렇게 큰 거를.
이거 항상 작은.
그보다 더 큰 거 많은데 뭐 커. 별로 안 큰데.
너무 커.
그보다 더 큰 거 보다 안 했나?
아니요, 할머니 안 화나셨어요. 항상 <laughs> 내가 답답해서. 아! <laughs> 할머니 손으로 위생 생각하고.
손, 할머니 손 금방 씻어. 안 들어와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난도 더러운 거 질색이리 아만 촌에 살아도.
<laughs> 김치 콧물 있으면
국자로 떠가 와야 되겠네. 테레비 보라 그디 뭐 테레비 보기는 커녕.
<laughs>
빨간 것
내가 알아서 하고 있잖아요, 예? 당신들은 조용히 있어주면 안 될까요? 당신들은 맨날 이래라 저래라 너 타코야키 커보자겠냐? 너보다 배 좀 배 내가 만들어봤다. 근데 자꾸 이래라 저래라 치즈 넣지마 넣지 말아라. 아우 진짜 귀에 피가 나겠다 진짜로.
그게
시끄러운 거 그쪽이거든요.
그 맞아가 다 넘는다 그 있긴.
너무 아!
물을
은기 오늘 드라마를 못 보시겠어요.
예?
불안해가지고 들어가시질 못하고.
아니, 아까보다 나아진다.
이렇게 집중하고 처음 보네.
<laughs> 진짜 말이 없이 어떻게 나 말해야 되는데 타면 안 되니까요. 마요네즈. 그 마요네즈예요, 할머니. 알아요?
아무리 그렇지만 이 마요네즈도 모르면 많아 촌에 있어도. 응,
에? 맛이 없어요?
맛있어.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. 그 말이라니까.
<laughs> 이거 너무 맛이라는 뜻인가? 안에 반숙이에요. <laughs> 지도자님!
맞아, 지금부터 막 불러 제게.
지도자님!
지도자님 왜 대답을 안 하노? 우리 유이가 왔는데.
에헤, 오셨네.
야, 야. 자, 자, 자.
다고야끼라고 하는데 혹시 아세요?
자.
아니, 가지고기만 드시네?
<laughs> 뭐, <laughs> 보도 안 하고, 유이만.
<laughs> 맛이 없나? 너무 진짜 신세 많이 했습니다.
예.
하이바이. 예이!
고마워요.
예이! <laughs> 좀
정이 들어가지고. 우리 유희 씨 인정이 너무 많아요.
그리고 아, 고맙습니다.
너무 이쁘고
<laughs> 그 말을 듣고 싶었어요.
활발하고
아유, 예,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진짜 많이 받았어.
좋은 건 다 가졌어.
안녕히 가세요.
네, 자.
안녕하십니까. 배달이 왔습니다.
소리, 소리 질러. 할머니, 안녕.
안녕하십니까.
몰라요.
안녕하십니까.
그거 다 먹어.
한번 잡수봐 주세요.
맛있어. 맛있다, 너.
맛있다.
맛있어요?
맛있어.
맛있고 이쁘고.
아, 고맙습니다. 순남 할머니, 제가 다음에 올 때까지 건강하십시오.
예.
오, 너무 잘하시네. 뭐야? 저희 잘했죠? 이쁜 누나 좀 보자, 유이야. 나 이제 가는데 괜찮아요? 나 없이 살 수 있어요?
오늘 저녁에 이제 집이 다 빈 거지 뭐.
슬프지 않아요?
슬프다고 생각하면 슬프지만도 참아야지 뭐 어떡해.
할머니 이상한 애 뒤치다꼬리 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대요.
<laughs> 그래 맞아 맞아.
내가 언제 그랬어?
잘 알아들으신다.
난 또.
내가 언제 그랬는데. 저 이제 갈 거예요.
응, 간다고 좋아서 그런도 막 보따리 쌀 때는 빨리 쌌어.
아니요. 나 안 가고 싶었는데 제작진 분들이 빨리 짐 싸라고 했어요. 됐다.
잘 가.
잘 가요, 할머니! 잘 가야네.
그럼 내하고 살아가지 말고.
오, 뭐라 그래.
아니요.
<laughs> 왜 이래. 괜찮아요. 아, 어떡해.
<laughs>
너무 뭔가.
진짜 건강하게 잘 있어. 응? 잘 가 소리 안 할게. 갔다 와.
아, 잘 다녀올게요.
응, 응. 갔다 와. 응. 울지 마. 머리 아파 울지 마.
여기 있는 동안에 너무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그래. 건강하게 항상 조심하고 밥 잘 먹고.
<laughs> 나 우는 게 아니.
<laughs>
나 이렇게 우는 사람 아니. 나 저 해드릴게요.
절 안 해도 돼.
아니, 저 해, 아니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, 저 해드릴게요.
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 하고 이게 이래 이래 하는 게 통이야. 안 됐어, 됐어, 안 돼. 안 해, 절 안 해도 돼.
아니요, 저 할게요.
잘 갔다. 갔다 와.
가을에 올게요.
응, 가을에 와.
응. 아! 자동차가 <laughs> 떨어졌어요. 자동차 떨어졌어요. 살려주세요. 아니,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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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 구독해줘. 구독 구독 해줘.